자, 632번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단위원의 둘레를 10등분하는 점을 차례대로 이렇게 했다. 그럼 시타가 사실은 36도겠다. 그지? 36도. 자, 그랬을 때 지금 단위원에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시타를 했을 때 코사인 시타, 코사인 2시타. 코사인은 무슨 좌표랑 관련이 있다 그랬죠? 예, X좌표랑 관련이 있다 그랬죠? 그래서 10시타까지의 전부 다 코사인들을 다 더해라 라고 해놨는데, 그러면은 이 P1에 해당하는 거 말고 지금 보니까는 P1이 지금 1,0이고 지금 여기 P2까지 가는 여기가 지금 시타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코사인 시타는 여기 이렇게 P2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, P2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 보이는 이 X좌표, 여기까지 길이죠. 요만큼의 길이가 코사인의 시타가 돼버리는 거지. 그러면 코사인의 2시타는 여기 이만큼의 각도가 이제 2시타가 돼버릴 거니까 P3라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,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 이 지점까지, 여기서부터 요렇게 간 요만큼의 길이까지가 얘가 코사인의 2시타 되는 거고요. 마찬가지겠죠? 자, 3시타라고 하는 녀석은 여기 P4라고 하는 지점까지 쭉 가가지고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 보이는 이 지점까지의 값이 코사인의 3시타다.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지. 그래서 보시면 코사인 2시타와 코사인 3시타는 서로 대칭이 되는 상태라서 더하면 0이 되는 상태가 되는데 지금 당장 이걸 더하진 않을 거고, 그럼 어떤 대칭을 만들 거냐면 현재 총 10개의 코사인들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10개의 코사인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 P2죠. 처음 했던 거 P2 했던 애는 어디랑 이제 대칭을 할 거냐면 여기에 지금 이 지점의 값이 요 x좌표가 코사인 시타였으니까 저기 반대되는 P2랑 지금 원점에 대칭이 되는 지점이 P7이 있었죠. 그죠? P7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지점 있지? 그럼 P7이니까 얘는 지금 코사인 6시타에 해당하는 부분이죠. 여기 이 좌표가 코사인 6시타에 해당한다고. 그래서 코사인 시타와 코사인 6시타라는 녀석을 더해서 제로다라는 거를 써먹을 거다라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P3라고 하는 지점은 아까 전에 우리가 코사인 2시타에 해당하는 지점이었죠. 여기 이 지점은 코사인 2시타에 해당하는 지점이었는데 P3랑 또 원점 대칭인 P8이 있죠. P8. 요 P8이라는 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가지고 요 지점이 이제 우리는 코사인의 8시타, 7시타구나. 7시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코사인의 2시타다라고 하는 거랑 코사인의 7시타다라고 하는 거를 또 더해서 0이다라고 이제 이용을 할 거다라는 거지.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소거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 P4라고 하는 지점에서는 이 P9라는 녀석, 얘는 지금 코사인 이제 8시타가 되겠죠. 그래서 코사인 3시타하고 코사인의 8시타하고가 더해주면 0이 되는 거고, 그런 식으로 코사인 4시타하고 코사인 9시타, 코사인 4시타하고 코사인 9시타 또 0이 돼버리는 거고, 그 다음 여기는 코사인 5시타죠.
코사인 10시타가 여기죠. 1이죠, 다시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과 1이라서 얘도 0인 거지. 그래서 이걸 싹 다 더해 주시면 얘네는 0이 된다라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치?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자면은 얘네들의 x좌표들이 전부 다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x좌표들의 그 합은 항상 0이 된다라는 걸 이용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처음에 지금 요 지점의 x좌표와 요 지점의 x좌표를 더하면 0입니다 라고 한 거고, 두 번째 얘하고 또 원점 대칭인 얘하고 0 더하면 0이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푼 건데, 그럼 지금 얘는 코사인이라고 해서 그렇지만 코사인 대신에 전부 다 사인으로 바꿔볼게요. 문제를 전부 다 얘를 코사인 말고 사인으로 바꿔서 사인 시타, 사인 2시타, 사인 3시타부터 사인의 10시타까지 해서 다 더해봐라 라고 해도 사실은 동일합니다. 뭐냐면 여기 P2라고 한 녀석에서 이 길이 있죠. 이제 요 길이 자체가, 요 길이 여기 온 지점, 요 길이 자체가 사인 시타가 되는 거지. y 좌표가 되는 거니까. 또 마찬가지 P7이라고 하는 지점, 이게 지금 사인의 6시타가 되는 지점이 되겠죠. 또 그래서 요 지점이지. 요 지점. 그래서 요 위에 지점과 요 아래에 있는 요 지점을 더해 주시면은 또 어차피 길이가 같아서 0이 돼 버리겠죠. 그러면은 이제 사인 2시타는 여기 요만큼의 길이가 사인 2시타고 요만큼의 또 길이가 이제 사인의 7시타의 y좌표인데 그 두 개를 더하기 하더라도 또 0이 돼 버리겠죠. 사인도 마찬가지 다 더해도 또 마찬가지 0이다 라고 만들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. 632번이었습니다.